그리고 항상 자기가 싫은 달이 있어요.
저로서 한번 해볼까요?
예.
겨울이랑 봄이 안 좋아요. 2월 정도가 최악이에요.
그러니까 겨울 수가 안 좋고, 본인 같은 경우는.
네, 맞아요.
저도 겨울이 되게 안 좋은 수가 많아요. 백이사님 만날 때가 그때가 겨울이에요.
아, 맞아요.
그래갖고 저 그때 진적 한다고 그랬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진적을 하는, 그 액땜을 하려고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수연당입니다.
하반기를 좀 노리고 있는데 하반기에 좀 대박날 띠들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러면은
6월, 7월, 8월, 9월, 10월, 11월, 12월. 예.
우리가 많이 얘기하죠. 이 월도 다 띠가 있어요. 1월 달이 호랑이부터 시작을 해요.
음,
예. 그러면 6월 달이 이제 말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
네.
말하고 제일 안 좋은 띠.
음,
그러니까 쥐띠들이 제일 안 좋아요.
아, 네.
그 대신 소띠들은 좋아요.
어,
예. 7월 같은 경우는 쥐띠분들, 8월 같은 경우는 토끼, 9월 달 같은 경우는 범띠, 10월 달 같은 경우는 닭띠가 좋아요.
음,
예. 그리고 11월 달, 우리가 말하는 동지달이잖아요.
네.
동지달 같은 경우는 뱀띠들이 괜찮고, 그 다음에 마지막 섣달 12월 달은 돼지띠.
음, 어,
예, 이분들이 그러니까 자기 생일하고 월주에 맞는 주다, 상충이 안 끼는 애다, 그러면 좋은 거예요, 웬만하면.
네.
그리고 항상 자기가 싫은 달이 있어요.
저로서 한번 해볼까요?
예.
겨울이랑 봄이 안 좋아요. 2월 정도가 최악이에요.
그러니까 겨울 수가 안 좋고, 본인 같은 경우는.
네, 맞아요.
저도 겨울이 되게 안 좋은 수가 많아요. 백이사님 만날 때가 그때가 겨울이에요.
아, 맞아요.
그래갖고 저 그때 진적 한다고 그랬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진적을 하는, 그 액땜을 하려고.
어떤 무언가를 계획한다든지 이사 아니면 뭐 등등등등 이제 계획하는 일을 월가 맞추게 되면은 좀 더 좋은 운기를 받을 수 있나요?
그쵸? 그렇죠. 특히 문서 같은 경우는, 차보다는 문서 같은 경우는 방위와 잘 따져서 내가 굳이 조절할 수도 있잖아요.
어, 네네네. 네.
그쵸? 뭐 내가 두 달 후에 들어간다, 한 달 후에 들어간다, 조절하고 있으면 자기한테 좋은 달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. 태기를 잡아서.
음,
예. 이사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듯 자기 방위가 제일 중요해요.
아, 방위.
예. 그리고 맨날 선생님들이 하는 얘기 있어요. 그 해마다 대장군 쌀이라고 해서 가지 말아야 할 살이 있어요.
음,
예. 그거는 무조건 피해야 되고.
네.
근데 나이하고 성별하고 생년월일하고 다 틀려요.
음,
이 택일이 정남 쪽이냐 정북 쪽이냐 서쪽 서남 쪽이냐 다 틀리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거 잘 맞춰 갖고 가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택일 안 맞추고 그렇게 하면은 집안에 아픈 사람이 생겨요.
음, 음, 네.
손재가 늘어서고. 네.
이번 시간에 월별로 잘 맞는 띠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.
네.
하반기에.
네.
네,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